제51대 총학생회 함께 그린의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네. 네네.
네, 저는 동아대학교 학보사 기획취재부장 안다현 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동아대학교 방송기자 김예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먼저 하시겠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제51대 함께 그린 총학생회 부총학생회장 당선자 태권도 관리학번 윤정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51대 함께 그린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당선자 에너지자원공학과 1학번 김근홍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당선 정말 축하드립니다. 짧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4년 만에 처음으로 당선이 돼서 당선됐는데 그에 못지않게 당선이라고 안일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만큼 열심히 하는 총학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4년 만에 단일 후보, 이게 오히려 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그만큼 기대를 해주시고 믿어주신 만큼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학우들과 함께 그려나가는 총학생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공약, 요번에 함께 그린의 공약들을 좀 봤는데, 그 공약들 중에서 이제 가장 중점을 두고 싶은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학생의 기본이 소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소통이 잘 돼야지 모든 공약들이 다 잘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소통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소통을 베이스로 한 공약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굳이 저희 정책집에 지금 공약이 실지 않은 상황이더라도 학생들과 꾸준한 소통과 학생들의 의견을 받아서 그게 정말 학생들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저희 공약 이행률에 포함이 안 되지만 최선을 다해서 그걸 만족해 줄 수 있는 총학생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가장 먼저 어떤 공약을 이행할 계획이신가요?
우선은 가장 먼저 어떤 공약을 이행한다기보다는 사실 대부분이 이미 저희가 1월 1일부터 임기 시작과 동시에 대부분이 미리 준비를 해야 되는 공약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건설 쪽 공약 같은 경우에도 빠르게 학교와 협의를 해서 예산을 확보하고 업체 선정이 들어가야 저희가 저희 임기 중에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캠페인 공약들도 몇 가지 걸어봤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도 사실 학생들 홍보가 안 되면 캠페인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꾸준한 홍보를 위해서 저희도 많은 방안들을 생각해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이제 먼저 이행해야 될 공약들이고요. 대부분이 그래서 먼저 이렇게 준비를 빠르게 마치고 학기 시작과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공약줄 중에서 이제 노후화된 건물 리모델링이랑 도서관 지하를 재편성한다는 공약이 있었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아까 뭐 건설과에도 뭐 얘기를 하신다고 했지만 만약에 예산 부족으로 불가능하다라고 하면 어떻게 그거에 대처를 하실 것인지.
저희는 모든 공약을 짤 때 가장 먼저 생각했던 거는 학우들이 얼마나 필요하냐에 대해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을 했던 거는 이 공약이 과연 이행 가능성이 얼마나 되느냐에 대해서 생각도 물론 해봤고요.
음.
그래서 이번 항상 총학생회가 건설 쪽 공약을 내세웠을 때 잘 시행이 안 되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도 100%라고 장담은 할 수 없지만 저희도 이행 가능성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제 학교 각 특히 승학 캠퍼스나 고도 캠퍼스 같은 경우 거의 뭐 고등학교 건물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그런 노후화된 시설들이나 전반적인 부분들을 저희가 사진으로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올해 단과대 학생회를 하면서 조사했던 그런 상황들을 종합해서 건설과에 찾아갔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약 이행률을 따져봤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던 예산 부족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학교에서는 지금 건설 쪽이라든가 아니면 복지 쪽, 그 다음에 특히 이 마스터 플랜 사업에 따라서 지금 일정 예산을 응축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용해서 이번 건설 공약 꼭 지켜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이번 학기부터 이제 시험 시스템이 변경되는데 이에 대해서 학생들의 의견이 꽤 많이 부정적인데 시험 시스템 원상 복구에 대해서 학교 측과 어떻게 조율할 것인지 궁금합니다.
학교 측과 조율도 해야 되지만 교수회 측과의 조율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너무 시험 기간이 길어져 버리고 뭐 실내로 저희가 그 정책집에 올렸었는데 대나무 숲에 막 이제 같이 못 뛰어요, 함께 못 뛰어요 동아 마라톤, 네, 그런 것도 저희가 봤었는데 사실 이것도 결국 교수들의 수업권을 이용한 교수들의 편의에 맞춘 시험 시간표를 짰다고밖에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네. 네.
그래서 물론 학교와의 대화도 중요하지만 교수회와의 대화를 통해서 모든 단과대학이 안 되더라도 소수의 학과부터 천천히 시작해서 차근차근 시험 시스템을 바꿔나갈 수 있는 그런 지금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공약 중에 이제 순환버스 문제에 대한 공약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 작년에도 이제 공약으로 나왔는데 결국 해결되지 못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학교 순환버스 같은 경우에는 마을 소속 버스이고 그리고 계속되는 적자 운영 때문에 배차 수를 이렇게 좀 늘리고 버스 수를 좀 감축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협상이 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순환버스 업체와 어떻게 해결을 볼 것인지.
관과의 순환버스 번호, 업체 번호를 받아놨고요. 저희가 아직 임기 중이 아니라서 연락을 안 했지만 지금도 강력하게 어필할 계획인데, 아니 우선은 저희가 무슨 학생들이 진짜 불만을 가지는 거는 셔틀버스를 증축하러도 아니고 뭐 배차 시간, 배차 뭐 이렇게 서는 공간을 정류장을 더 늘려달라는 것도 아닙니다.
음.
제가 봤을 때 저도 동대전이나 대나무숲 굉장히 많이 봤는데 가장 큰 문제는 업체에서 그 셔틀버스 회사에서 그렇게 배차 시간을 정해놓고 이것조차 이 가장 기본적인 것조차 안 지킨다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문제 중에 하나는 지금 시에서 지금 공사하고 있는 지하철 공사 이것도 문제가 되겠지만 이런 기본적인 것도 지키지 않는다면 이거는 충분히 외부 업체라도 총학생회 측에서 학생회 대표에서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본적인 것을 지키자고 지금 마을버스 요구를 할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외에도 이제 학생들이 배차 시간을 잘 알 수 있도록 배차 시간 시간표라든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봐서 이제 마을버스 정류장 곳곳마다 붙이는 방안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최대한 학생들이 가장 기본적인 것에 불만을 가지지 않게끔 할 계획입니다.
대의원 총회에서 이제 학생회비 인상 납부율이 좀 많이 낮아지고 있는 해마다 납부율이 낮아지고 있어서 그게 또 문제가 되고 있어서 이제 학생회비 인상이라는 말이 나온 것 같은데 이제 학생회비에 대한 추후 계획 같은 게 있으십니까?
학생의 믿음이 없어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를 이제 저희 중앙운영위원회나 대의원총회 때 어떻게 할 것이고 어떻게 쓸 것인지 다 어필을 하고, 인상 같은 거는 아직 생각을 해본 적이 없고 어떻게 하면 더 참여를 많이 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이 낼 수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의논을 할 생각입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의 포부에 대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참 오랜만에 당선이지 않습니까?
네.
사실 부담도 많이 됩니다. 전년도에 같이 해가지고 정말 잘했다고 생각하고요. 무조건 저희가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려면 더욱더 부담을 가지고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언제나 <clears throat> 언제나 이때까지 말씀해왔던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지키는, 그리고 학우들과 소통을 하고 학우들과 대화를 해서 공약 이외의 사항까지도 다 이렇게 이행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총학생회를 만들도록 함께 그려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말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2018년 꼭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